Are you Chinese? 이러더라고요. 사실 이런 거 질문 안 하거든요. 왜냐면 여권을 보면은 당연히 알 테니까. 문이 열린 상태로 가는 거야. 나는 이제 여길 떠나서 아시아로 갈 거다. 아시아. 이제 나는 이 유럽을 떠나서 아시아로 간다. 아시아는 진짜 3년 만에 가는 건데 좀 기분이 이상하다. 근데 무슨 유령 도시처럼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지금 여기에서 이분이 이렇게 더 좋은 자리로 바꿔줬어요. 왜냐면 because I'm Korean.
Yeah.
Yeah.
And not just Korean, South Korean.
<laughs> 지금 짐을 체크인을 했는데 체크인할 때 이 여성분이 저보고 Are you Chinese? 이러더라고요. 사실 이런 거 질문 안 하거든요. 왜냐면 여권을 보면은 당연히 알 테니까. 그래서 아니 나 한국인인데? 그랬더니 갑자기 얼굴 표정이 확 바뀌고 그 말투도 달라지면서 나 한국 너무 좋아한다고, 나 이거 안다고 하면서 생일 축하 노래 부르고 나 맨날 한국 드라마 보는데 나 그만 봐야 된다고 그런 얘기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나중에 왜 중국인이냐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아 이거 Asian 사람한테 랜덤으로 그냥 물어보는 거라고, 좀 extra security를 위해서. 그래서 아 you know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상황 알지 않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다고, 사실 사람들이 나를 중국인으로 오해할까봐 지금 상황에서 그게 조금 그렇다고 그랬더니 아 이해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자리를 좋은 곳으로 더 옮겨줬어요. 그리고 그러더라고요. 네가 한국인이니까 돈 더 안 내도 돼. 원래는 너 돈 더 내야 돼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 짐이 23.2kg였거든요. 제가 산 그 짐은 23kg였고 왜 나 23kg 샀잖아. 그랬더니 네 짐은 23.2kg라고 그러더라고요. 만약에 그거 돈 더 내라고 했었으면 아마 몇 개, 한두 개만 빼면 사실 되는 거긴 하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그냥 뭔가 넌 한국이니까 특혜를 주는 거야 라는 그런 <laughs> 뉘앙스가 기분이 나쁘지만은 않더라고요. 그쵸? 대부분 큰 공항에서는 이렇게 전광판에서 이 게이트를 찾아가지고 가거든요. 근데 여기 좋은 점이 그 게이트까지 몇 분 걸리고 그리고 여권 검사도 해야 돼 이런 거를 보여주네요. 역시 친환경을 추구하는 나라답게 전기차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데 포르쉐네요. <laughs> 포르쉐에서 전기차를 이렇게 만들었나요? 이렇게 얼굴 팩이 있어요. 다 한국 거, 한국 거. 이거 닥터 자르트. 이렇게 완전 가운데.
보이시나요? 한국 팩의 위상입니다. 노르웨이 맛이라고 해서 이렇게 연어랑 herrings랑 해가지고 파네요. 근데 엄청 비쌉니다. 지금 <laughs> 이만큼 주는데 2만 원이 넘어요. 그리고 노르웨이 사람들은 이렇게 새우를 샌드위치해서 잘 먹더라고요. 참고하세요. 출국 심사를 조금 걱정했었는데 잘 마쳤습니다. 왜 걱정을 했었냐면 이게 이 북유럽 쪽에서 다른 유럽을 여행했었더라도 90일을 여행할 수 있어요. 같은 쉥겐이더라도. 이제 근데 이거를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검사관마다 뭐 이제 막 들어온 사람도 있을 거고 뭐 그 케이스에 대해서 정확히 잘 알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 시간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걸 증빙하려면 여러 가지 내가 여기에 언제 넘어왔다라는 비행기 티켓이랑 뭐 숙소 정보들 같은 걸 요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준비를 했는데 또 모르잖아요. 그래서 살짝 걱정을 했는데 그거 제가 준비한 서류들 다 보여주고 하니까 잘 넘어갔습니다. 이게 사실 쉥겐으로만 치자면 저는 90일을 훨씬 넘었거든요. 뭐 폴란드도 여행했었고 그리고 헝가리도 여행했었고. 근데 다행히 양자 협약을 맺어가지고 저는 더 많이 유럽을 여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걱정을 합니다. <laughs> 혹시나 모르니까 이 공항에서 잡히면은 진짜 또 그렇잖아요. 근데 혹시나 몰라서 이렇게 준비했던 서류들을 다 확인을 해가지고 준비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리고 몰랐던 건데 이제 그 날짜 계산할 때 들어온 날짜 그리고 나가는 날짜 다 포함해가지고 계산을 하더라고요. 20일 날 왔다, 22일 날 나갔다 그러면은 이제 잘못하면은 이거를 2일로 계산할 수 있거든요. 내가 만으로는 2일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들어온 날짜도 확실히 계산을 해서 3일이 되는 거죠. 2박 3일 이러면 3일로 계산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거의 꽉 찼는데 지금 내 옆으로 4칸 이렇게 비었다. 와우. 행운인 듯? 제발, 제발 다른 사람이 안 오기를. <laughs> 10시간 비행인데 완전 행운이에요. 그 어떤 1등석도 부럽지 않네요. 화장실 가기도 좋고. 이제 밥 먹을 시간입니다. 굉장히 단촐해 보이죠? 오, 근데 기대를 안 해서인지 정말 맛있었어요. 제가 먹어본 기내식 중에서 손 꼽혔습니다. 그리고 비행기표를 굉장히 저렴하게 샀는데 이렇게 식사 시간에 맥주랑 와인을 같이 줘서 참 좋았고요. 저는 맥주를 골랐습니다.
DY7201.
No. 이렇게 출입국 신고서를 써야 했어요. 재밌는 게 승무원분들이 다 나를 태국 사람으로 생각해가지고 태국어로 말하고 막 태국 여권 갖고 있냐고 물어보고 그랬다. 장기 비행이라 로션이랑 가글을 챙겼는데 잘한 선택인 것 같다. 그리고 아침으로는 간단한 샌드위치를 주셨다. 그리고 술 마시고 약간 난동 아닌 난동으로 큰 소리를 내시던 분은 결국 승무원분한테 제지를 받았다. 알고 보니 이분이 술을 외부에서 가지고 와가지고 가방에서 <laughs> 꺼내서 야금야금 마시고 있었던 거다. 좋았던 게 이렇게 콘센트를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비행기 안에서도 랩탑을 사용해서 편집을 할 수도 있었고 프로그래밍을 할 수도 있었다. 도착했습니다. 이거 약국에서 안 팔아가지고 약간 공사장에서 쓰는 그걸 사가지고 완벽하게 차단은 안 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어떻게 바이러스가 더 들어올 것도 없어. 태국에 왔습니다. 태국에 왔어. 근데 노르웨이에서 온 사람들 하나도 마스크 안 썼어요. 내가 다 걱정이 되네. 아시아 사람들만 마스크 열심히 쓰고 서양인 친구들은 거의 안 썼어요. 제가 여기 같이 내린 사람한테 왜 왔냐 그랬더니 여행 어때요? 혹시 코로나 바이러스 걱정 안 되냐 그랬더니 not so much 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그 열감지 시스템을 하는 곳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입국 심사도 하고 이렇게 짐도 찾았습니다. 근데 입국 심사가 굉장히 간단했어요. 아무 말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서류 적은 거 주고, 그리고 오른손 이렇게 이거 엄지손가락 뺀 거 그거 스캔하고, 왼손도 똑같이 스캔하고, 또 오른손 따로 두 개 모아서 스캔하고, 얼굴 찍고 그러고 끝났습니다. 근데 재밌었던 게 이게 제가 한국 여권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자동으로 그 안내하는 곳에 한국어로 나오더라고요. 그게 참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이제 시내로 나가야죠. 이렇게 트롤리가 공짜여서 좋네요. 가봅시다. 이제 저는 공항 철도를 타고 갈 거예요. 택시를 타기에는 혼자서 타면 좀 비싸가지고 이렇게 생선이나 이제 해산물 같은 거 가지고 나가면 안 된대요. 그러면은 너 걸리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사진들을 해놨는데 이런 거를 가져간 사람이 있구나. 세관이라고 한국말로 써져 있는 게 참 신선하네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저는 여기까지 간 다음에 여기 시암까지 가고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는데 뭐라고 했지? <laughs> 이분이 설명해 줬어요. Very difficult to find me.
Very difficult to find you.
<laughs> 아, 근데 공항철도를 타려면 환전을 해야 된대요. 환전. 현금이 필요하대요. Information center가 있어서 물어봤더니 지하에 환율 좋은 곳이 있다고 소개해줬고 여기 심카드 여기서 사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얘기해줘서 심카드를 사서 가려고 합니다. 여기 통신회사 여러 개 있는데 뭐가 낫냐고 물어봤더니 AIS가 낫다고 해가지고 AIS를 사려고 합니다. 짜잔, 여기서 살려고요. 이렇게 심카드를 사는 곳이 있어가지고 이런 기계에서 사고 있습니다. 인터넷 8일 동안 무제한인데 299바트였고요. 여기가 AI 뭐 어쩌고보다 더 나았어요. 저는 이제 공항 철도를 타러 갑니다. 이렇게 공항에서 벗어나는 게 은근히 재밌어. 뭔가 미션을 수행하는 것 같고 재밌어요. <laughs> 저기가 환율이 좋다고 아까 언니가 얘기해줘가지고 가보려고 한다. 얼마나 좋길래 특정해서 딱 얘기해줬으려나? 달러 금액별로 다르다. 100달러면 더 잘 쳐주고 또 적은 단위일수록 적게 쳐주는 것 같다. 이렇게 돈을 받았다. 영수증을 줬다. 아, 이거 또 현금 안 쓰다가 이렇게 쓰려고 하니까 복잡하네. 뭐야, 다 비슷비슷하네. 그러네요. 여기에서 티켓을 살 거다. 티켓. 종착역까지 갔는데 45바트입니다. 돈을 넣어야죠. 이렇게 동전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토큰을 줬습니다. 이 토큰을 넣고 타면 된대요. 가봅시다. 이 동전 어떡하냐? 여기 지금 보안 지나쳤는데 태국어로 막 뭐라고 하길래 뭐? 뭐라고? 그랬더니 뭐 뭐라고? 그랬더니 엘리베이터 이용하라고 알려줬어요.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탔습니다. 오자마자 출발해가지고 오, 운이 좋았네. 좀 앉으면 좋겠는데 여기 꽉 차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다 있어서 움직이기가 편하다. 갈 때 이게 필요해가지고 코인을 꼭 보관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택시 탈 수 있나 봐요. 저는 그랩을 타려고 했었는데 그랩 카드가 지금 등록이 안 돼가지고 택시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그래, 택시 그랩만큼 흥정하면 되는 거지. 근데 흥정하려고 하니까 아, 아니라고 미터기 따라서 가면 된다고 그러네요.
지하철은 한 번 갈아타야 돼요. 그리고 지하철이 그렇게 저렴하지 않더라고요. 택시를 타보는 거죠. 뭐 흥정하고 말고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미터기 키고 가는데 뭐 그냥 잘 되길 바라야지. 분명히 35인데 왜 지금 37? 분명히 미터기 키고 간다고 해가지고 미터 확인하는데 37부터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37부터냐 35인데 그랬더니 아, 이거 미터기 신경 쓰지 말라고 200을 달라고 갑자기 그래가지고 내렸어요. 여기 아저씨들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내가 아니라고 이게 뭐냐고 그랬는데 문이 열린 상태로 가는 거야. 이 카메라가 이래서 필요해. 증거물. 순간 식겁했네요. 지금 다시 카드 등록을 어떻게 잘 해가지고 그랩 택시를 불렀습니다. 그랩을 타고 가야지. 아까 택시에서는 200 부르던 거 지금 그랩으로 해서 103 나왔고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3,700원 정도 합니다. 택시보다 훨씬 좋네요. 그랩, 그래. 사람들이 많이 타는 데는 이유가 있죠. 방콕은 교통체증이 심하다는데 얼마나 심한지 볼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 찍으니까 택시기사님 놀라셨어. 지금 아침 9시라서 호텔 체크인도 안 되니까 뭐 이렇게 편히 가면 되겠죠. 어째 저째 도착한 것 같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다. 이런 게 또 택시의 묘미죠.